간만에 해가 뜬 것 같습니다. 이제 여름에서 이제 가을로 변하는 시기인데, 오늘은 산에서 어떤 약초를 만날지 기대를 해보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꾀꼬리버섯, 오이버섯 군락지입니다. 이쪽은 다 녹아내리고 있고 저 위쪽에도 있습니다. 저 위에 쪽으로 상태가 좋은 놈들 해가 저녁에 반찬용으로 조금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산속의 계곡 물소리가 참 좋습니다. 평소에는 물이 흐르지 않은 계곡도 원래는 유난히 많은 강으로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잠시 차가운 물에 몸 좀 담그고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도망가다가 나무 밑에 웅크리고 숨었습니다. 비가 오면 숨어, 숨어 있다가 이렇게 햇빛에 몸을 말리러 밖으로 많이 나옵니다. 특히 이제 비온 뒤에 해가 개인 날은 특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몸을 웅크리고 저를 응시하고 있습니다. 뱀은 사람이 공격하지 않으면 절대, 절대 사람을 먼저 공격하는 법이 없습니다. 저는 가던 길 가겠습니다. 여기도 큰 아름드리 나무가 넘어졌습니다. 이 폭으로 큰 런드리 나무, 참나무가 넘어졌습니다. 여기 멧돼지들이 지나갔네요. 참나무가 이만큼 자라려면 엄청난 세월이 흘렀을 텐데 참 안타깝습니다. 원래는 아직 잎이 푸르지만 내년에는 아마 나무가 고사할 것 같습니다. 음, 계곡을 타고 올라오다 보니까 개울가 옆에 야생뽕나무에 목이버섯이 달렸습니다. 나무목 기자를 써서 목이버섯, 맨달팽이가 목이버섯을 먹고 있습니다. 저기 위에도 보이는 것 같고, 여기도 장수버섯이라 불리우는 아카시아 재목버섯이 보입니다. 이쪽에도 나무는 살아있는 아카시아 고목인데도 이렇게 아카시아 재목버섯이 붙어 있습니다. 약용으로 쓰는 아카시아 재목버섯, 장수버섯입니다. 저기 아카시아 나무가 쓰러져 있습니다. 원래 같은 긴 장마와 엄청난 폭우에는 아카시아 나무도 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원래 아카시아는 나무 중에 뿌리가 깊이, 땅속 깊이 들어갈기로 유명한 나무입니다. 그래서 옛날, 옛날에도 산림녹화용으로 많이 사용하던, 많이 심던 아카시아 나무인데, 이번 폭우에 그 아카시아 나무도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이렇게 쓰러져 있습니다. 예. 날씨가 너무 더워서 땀으로 몸이 홀딱 젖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폭우에 몸이 홀딱 젖었는데 오늘은 땀에 몸이 홀딱 젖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쉬고 있다 보니까 옆에 청미래 덩굴이 보입니다. 여기도 열매가 달려있고 여기도 청미래 덩굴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망개나무라고도 하며 그 토복령이라고도 하는데, 소나무에 나는 청미래 덩굴의 뿌리가 소나무에 나는 복령과 닮았다 해서 토복령이라고도 합니다. 효과는 매독 같은 거 성병에도 효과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수은 중독이라든가 중금속 해독에 좋고 고혈압, 항암 효과도 뛰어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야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청미래 덩굴이지만 약효는 무지하게 많습니다. 그 예쁜 청미래 덩굴 열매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벌써 빨간 적색도 보입니다. 이쪽도 벌써 빨간 열매가 보입니다. 벌써 빨간 적색. 산에 방목해서 키우는 토종닭을 조금 전에 잡아서 능이 산삼 삼계탕을 끓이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깨끗하게 이렇게 잘 장만을 했습니다. 재료는 대추, 마늘에다가 산에서, 산에서 채취한 야생 엄나무 말린 거, 그 다음에 산에서, 고산에서 채취한 야생 가시오가피 말린 거, 그 다음에 황기, 그 다음에 둥글레, 야생 둥글레, 그리고 작년에 말려둔 능이버섯, 그리고 산에서 캔 야생 더덕 일부하고 산삼입니다. 좋은 건 아니지만 김치냉장고에 보관하던 산삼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같이 넣어 산삼, 능이, 삼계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삼, 능이, 삼계탕을 만들어 보도록.
수요 그만큼 최대민 선수가 좋은 선수예요.
예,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맛있는 능이 산삼 삼계탕 먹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타구를 맞추지 못하고 어정쩡한 타구를 수요를 하고 있고요. 그런 삼성 타자들이 못 때린다기보다는 최대민 선수의 변화된 모습에 좀 적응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산삼주에
사실은 수비 부분은 외야도 그렇고 내야도 그렇고 어려운 타구들을 좀 쉽게 잡고 그런 모습.
토종 닭다리
일반 선수 보게 되면 그게 잘 나타나지 않는.
한잔하도록 하겠습니다.